네. 이제 오늘 또 토요일입니다. 예, 어제는 저는 너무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예, 가족과 함께 제 소원이, 예, 가족과 함께 다 모여서 밥 먹으면서 대하고 이렇게 서로 나누는 시간, 그게 너무 좋아요. 저는 이제 뜨거울 때문에 교제하는 시간을 좋아합니다. 제가 우리 친정 아버지가 살아 계실 때는 음식 해 먹고 이렇게 막 가족끼리 오손도손 앉아서 밥 먹고 이렇게 맛있는 거 먹고 막 이런 시간을 굉장히 좋아해요. 우리 아버지가 먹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고 맛난 음식을 집에서 막, 우리 아버지는 어디 외식을 하는 게 아니고 집에서 우리 엄마가 아구찜을 잘하니까 아구찜 막 낮에도 이제 그 직원들 초청해가 일하다가도 <laughs> 와가지고 엄마는 또 급하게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뜨거울 때문에 교제하는 시간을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이 교회를 지금 5년째 접어들어도 거의 대부분 제 손으로 음식을 해서 점심을 같이 먹었습니다. 어쨌든 너무 감사하죠. 근데 어제 이제 오래간만에 제가 부산에서 올라와서 18년째 되나 2007년도 갔으니까 2008, 9, 10, 11, 12, 13, 14, 15, 16, 17, 2017, 2017하고 지금 2015년이니까 8년 됐네. 그러니까 18년째 됩니다. 그러니까 너무 이제 힘든 가운데 올라왔으니 각자 자기 삶에 충실하다 보니까 또 뭔가 좀 마음에 만족한 없는 가정이 되어서 또 자기 나름대로 이 땅에 서울까지 와 살아남으려니까 굉장히 우리 딸 둘이, 딸하고 아들 고생했어요. 나도 이제 이런 상황 속에서 이제 내가 믿음을 지키고 어쨌든 하나님의 뜻대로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는 그 믿음 하나 때문에 이 시간까지 오다 보니까 그런 여유가 없었어요. 근데 물론 이제 한 번씩 우리 딸도 오고 서로 이제 제가 작년, 재작년에 이제 어버이날에 또 같이 모여가 밥도 먹었지만 정말 오래간만에 이제 우리 딸이 학원이 굉장히 바쁜데 3월 달에 조금은 자리 잡은 그런 마음의 여유가 생겨가지고 사실은 이제 엄마 우리 이제 새벽에 어디 떠날까 하고 어제 문자가 왔는데 이제 저는 새벽에 떠나면은 아 그러면 가야 돼, 얘가 가고 싶어 하구나 이러면서 저는 이제 준비를 하고 이 옷하고 이제 이 바지 청바지를 미리 내일 새벽에 일어나가 옷을 막 갑자기 이제 입다 보면은 좀 그러니까 미리 준비한다 이 옷을 미리 입고 있었어요. 근데 그것은 이제 내가 빨리 답을 해야 되는데 이제 너무 바쁘니까 학원이 바쁘다 보니까 저는 이제 나중에 오면 이제 의논하자 이랬는데 저는 이제 미리 이야기해야 좀 잠을 푹 자고 이제 자가용으로 갈 건데 잠자는 <laughs> 시간이 생각 안 하고 이제 엄마가 마음이 없는갑다 생각하고 그러니까 왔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 새벽에는 못 떠나고 하여튼 오래간만에 엄마 뭐 먹고 싶다 나 물어서 나는 회를 좋아하지만 회 비싸잖아요. 그래서 그냥 같이 의논해가지고 이제 먹을까 이랬더니 우리 딸이 와가지고 또 우리 아들한테 딸이 또 물어보면 엄마는 회를 좋아한다 이래가지고 회 먹고 모듬회 먹고 또 팔보채인가 또 시켜 먹고 하여튼 어제는 너무 좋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제가 얼굴이 너무 좋아졌잖아요. 지금 제가 마음이 굉장히 오래간만에 그 가족과 함께하는 그 시간을 가진 데다가 너무 좋은 대화, 서로 진짜 옛날 이야기하면서 좋은 대화를 막 그냥 좋았던 일, 안 좋았던 일, 하여튼 우리는 안 좋았던 일이 더 많으니까 그걸 돌아보면서 이제 마음의 여유가 있는 시간이 됐어요. 그래서 너무 어제는 좋은 시간을 보내고 오늘 또 이제 우리 아들, 딸, 저 이제 같이 미국에 있는 딸하고는 이제 미국에 있으니까 오늘 드라이브 하러 가기로 했습니다. 어쨌든 너무 감사. 그래서 아침 좀 일찍 왔어요. 예, 그래서 이제 각자가 차가 한 대씩 다 해서 전부 다 거지처럼 해가 서울로 왔는데 딸은 아우디, 아들은 벤츠, 저는 i30 <laughs> 제일 동차지만 어쨌든 너무 이제 마음도 편안해지고 자기 각자의 길을 이제 자리 잡았고, 예, 그리고 또 이제 저도 이 자리 왔고 또 이제 물질적인 것도 좀 여유가 있으니까 그런 차를 운행한다는 자체에 그만한 여유가 있잖아요. 그래서 너무 우리 딸도 너무 열심히 사고 아들도 너무 열심히 나도 너무 <laughs> 열심히 사는 그런 가족이 돼서 제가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니까 막 회를 먹어서 그런지 굉장히 몸이 가벼운 거예요. <laughs> 그래서 지금 여기 와서 지금 이게 피아노가 오래돼가지고 제가 반주하는 이게 잘 안 돼요. 근데 어쨌든 제가 이걸 계속 조정해 겨우 조정했습니다. 그래서 나 자유 얻었네 이거 해볼까요? 이건 안 치다 보니까 어쨌든 이거는 나 자유 얻었네. 이건 처음 치니까 요즘 오래간만에 치니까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야. 제가 이제 잠깐 아들하고 딸이 아직 실족에 있기 때문에 잠깐 내가 엄마가 이 시간까지 온 이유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 때문에 이 시간까지 왔다고 간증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 딸은 좀 더 자리 잡고 싶은 마음이 지금 간절하고, 우리 딸도 이제 아직 내가 이제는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안 될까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영적인 삶이 제일 중요하다. 믿음으로 견디는 게 제일 중요하다. 이 땅은 답이 없다. 돈 쫓아봤자 그거는 내가 그 쫓다 나중에는 허탈한 일들이 생긴다. 이제 이런 식으로 하여튼 제가 그때 아들하고 딸하고 이야기할 때 그 주제는 신앙을 가지고 살자. 엄마가 이렇게 자리 잡고 마음의 여유가 생기는 하나님 믿는 믿음밖에 없다. 자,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나의 힘이 되신 거는 여호와다 이런 걸 간증을 했어요. 그래서 오래간만에 아들도 이제 그걸 거부를 안 해요. 엄마가 요즘 너무 잘 나간다는 것을 느끼는 거죠. 제가 지금 사이판도 가야 되고 일본도 가야 되고 인도도 가야 되고 이제 이렇게 외국 가는 길이 막 열렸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굉장히 인정을 하죠. 그래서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를 찬양을 이제 지금 치겠습니다.
예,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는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요새시라. 주는 나를 건지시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피할 바이시요 나의 방패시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 나의 산성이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예, 하나님은 나의 구세주였습니다. 제가 하나님 믿고 난 뒤 환경을 이기고 이 시간까지 이제는 지나간 과거를 다 돌아보니까 그것이 나의 훈련 과정이고 나의 신앙의 도구였다. 그런 생각을 하니까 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지금은 감사한 마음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자녀들도 그 고통과 그 어려운 시기를 돌아보면서 이제 어제 우리 딸이 많이 울었어요. 많이 울더라고. 근데 저는 눈물도 없어졌어요. 너무 막 울고 싶어도 울지 못하는 그런 환경이었기 때문에 우는 것도 싫었으니까 눈물이 없어졌어요. 그래도 이제 어쨌든 저는 이제 우리 친정에는 조금 온화한 성품에 있는 그런 친정이었고, 그리고 또 우리 이제 시집종에는 아주 그냥 그 뭐라 할까, 굉장히 그 극과 극을 달리는 그런 상황 속에서 살아가는 가정이었어요. 저는 몰랐는데 어쨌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는 그 성품이 아직도 남아가지고 나는 이래 살 이유가 없다 하는 그런 풍족한 마음이 항상 있었어요. 내가 풍족하게 먹는 거 풍족하는 거, 그리고 또 뭐 욕하고 폭력하고 이런 일이 없는 가정에 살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내가 이런 가정 정말 뭐라노 세상 사람들 손가락질하는 그런 가정이었죠. 말은 내가 다 말은 못 드리지만 어쨌든 그런 가정 속에서 너무 내가 이제 힘들어서 일하다가 결국 하나님 만나서 이제 그것을 하나님께 기도로 풀다 보니까 이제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의 그 능력을 알아가고 하나님의 사랑을 또 하나님의 축복을 주신다는 그 믿음으로 계속 견디고 이겼더만 지금은 축복을 받았잖아요. 근데 우리 딸은 이제 아직 믿음으로 완전히 돌아오지 않았기 때문에 지나간 우리 가정 속에서 우리 남동생한테 이제 젊은 날에 우리 지금 아들 나이쯤 됐을 때 제가 막 힘들어가지고 이제 못 산다 이러고 이제 막 이혼 청구 소송하고 이런 식으로 막 할 때 아이들을 다 데리고 우리 그 동생이 그 이제 전세방 있는데 가서 <laughs> 제가 시세를 줬어요. 그러니까 우리 딸이 이제 그 지금 삼촌이 지금 나이가 지금 60이 넘었으니까 지금은 좀 힘들게 삽니다. 그러니까 막 울더라고. 자기가 돈을 벌이면 삼촌한테도 막 1,000만 원씩 주고 막 이렇게 하고 엄마도 동생도 다 주고 싶대요. 그러면서 막 우는 거야. 거기서. 그래서 또 그 동생이 나 결혼을 못하고 지금 혼자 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때문에 결혼을 못했나 그런 자책감이 있더라고. 그래서 너무 막 이제 안타까워서 우는 모습을 보고 아직까지 그렇게 막 베풀고 하는 그런 여유가 없는 거죠. 그래서 작년에 굉장히 힘든 과정을 겪었어요. 이제 그 차량이나 그 뭐 일하는 사람들이 아들 선생들이 막 말하자면은 뭐 자기 원대로 하지 않는다고 그런지 하여튼 다 나가버리가 30명이 나가서 애들이. 근데 다른 사람 같으면 그때 문 닫았죠. 근데 우리 딸이 굉장히 깡다구 했습니다. 독합니다. 그런 환경을 이기고 지금 이번에 많은 학생들이 돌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고난이 나한테는 유익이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나는 이제 그 고난도 믿음으로 견디면 다 축복을 받는다 하는 안타까움이 있었지만 어쨌든 그런 어려운 시련을 이기고 지금 오늘 이제 이번에 학기에 이제 회복을 한 거죠. 그러니까 마음에 이제 여유가 생기는 데다가 이제 그 뭐야 앞으로는 막 뭔가 잘 될 거라는 그런 막 그 이제는 10년 넘게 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하면은 나는 앞으로는 잘 될 거라는 그런 뭐 그런 게 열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잘 될 거라고 이제 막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지. 그래서 내 속으로 엄마의 기도가 얼마나 쌓였는데 자녀들이 안 되는 복을 주겠어. 이제 네가 주께로 돌아오면 더 큰 복을 받을 거야. 이제 이런 마음을 <laughs> 받으면서 같이 대화를 나누고 식사를 하면서 이제 음식을 나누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나의 생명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clears throat> 주는 나의 사랑이시며 나의 어찌시라. 주는 나를 이끄시어 주의 길 인도하시며 나의 생의 목자 되시니 내가 따르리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생명의 면류관으로 내게 씌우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예, 이 찬양대로 저는 고백합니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고 나의 구세주였습니다. 내가 정말 그런 독한 그런 시집에서 정말 너무나 정말 그 생각할 수 없는 가정에 들었죠. 그래서 굉장히 이제 그 제가 다 공개적으로 <laughs> 이야기하면 좀 그러니까 어쨌든 그것을 믿음으로 이겼더만 하나님, 생명 되신 하나님, 힘이 되신 하나님, 저는 주를 사랑합니다. 그러니까 세상에 의지할 것도 없고 사랑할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주님 사랑한다고 늘 외쳤죠. 그러다 보니까 주님은 나를 건지시고 나의 주의 길로 인도하시고, 그리고 내가 나의 피할 바위를 인도하시고 방패가 되시고, 그리고 나의 생의 목자 되시는 그런 믿음이 생기다 보니까 하나님만 따라다니죠. 하나님 이끄시는 대로만 저는 가는 게 최고의 복이고 그것이 정답이다. 그러다 보니까 생명의 면류관을 내게 씌우시고 생명의 면류관을 내게 씌워주셨죠. 그래서 그는 나의 하나님이고 나의 하나님이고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라는 것을 고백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서울 와서도 좀 18년째인데 많이 좀 방황했죠. 왜 그러냐면 제가 돈을 벌어야 되고 늦둥이 아들이 있으니까 얘를 가르치려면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AI의 생명보험에 가서 열심히 일하다가 이제 마음에 항상 저는 서원한 게 있습니다. 전도를 열심히 해가 전도를 몇 명 하겠다는 그 서원 때문에 전도 100명을 서원했는데 어쨌든 계속 직장에서 또 전도하는 마음으로 그래도 항상 하나님의 그 죄 지은 것 같은 그 기분, 숙제를 내가 못 풀었다는 기분 때문에 저 이제 완전히 직장을 내려놓고, 직장을 내려놓을 때도 엄청난 환경이었어요.
역시나 폭력과 술 취한, 늘 술에 취한 남편을 보면서 제가 결단을 한 거죠. 근데 그렇게 결단을 했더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내가 이것이 해결되면은 하나님 뜻대로 살 거다. 그건 아닙니다. 그런 환경 속에서 해결되지 못하고 고난 가운데도 주님의 뜻을 붙잡고 주님 내 모든 어부들에게 사람 낚는 어부가 되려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물을 곧 내려놓고 주님을 따랐잖아요. 그런 믿음을 원하시는 거예요, 주님은. 근데 저는 그런 믿음으로 나갔다는 것이 제가 지금 이 시간 성공한 거죠, 인간적으로. 저는 지금이라도 만약 주님 부르시면은 그래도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했습니다 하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어쨌든 전도 면류관을 저는 받고 싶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정말 이제 제가 이제 미국의 딸을 생각하니까 이 시간에 함께하면 얼마나 좋겠는데 그 딸이 외국에 혼자 다니면서 참 굉장히 고생을 했는가 봐요. 처음에는 가서 이제 지가 열심히 해가지고 막 우리 아들 초등학교 때 그 옛날에 그때 당시에는 구루마 이렇게 지금은 뭐 시장 가는 구루마도 있지만 그때는 그때 당시에 미국에서 유행을 했는가 봐요. 그 학교 갈 때 그 구루마 가방 울러매는 거 말고 이렇게 울러맬 수도 있지만 구루마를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 책하고 뭐 이런 소지품을 들고 학교 가는 그거를 이제 우리 아들한테 선물했는데 아들이 그때 당시에 그런 걸 아무도 안 했어요. 근데 그것을 들고 학교를 갔더만 이제 지는 구루마를 끌 줄 모르니까 그냥 그걸 울러맸죠. 밑에는 바퀴가 달렸는데 그래 갔더만은 <laughs> 학교 들어간 입구에서 이제 그 뭐 생활반 선생님도 있잖아요. 그러더래요. 야, 니는 뭐 살림을 갖고 왔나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그때부터 그 가방을 안 들고 다니더라. 그래서 그것을 우리 그 미국 딸이 그 얼마나 아끼고 그 동생을 왜 사줬는데 그걸 바라보고 제가 많이 갖고 다녔는데 이제 이 집 이사 오면서 그걸 버렸죠. 그래서 미국 딸이 늘 마음에 걸립니다. 그러나 걔가 그래도 그 광야 같은 그런 미국에서 많은 고난을 겪고 또 상처로 인해서 또 뭐 힘든 일을 많이 겪었지만 그래도 교회를 다니니까 너무 감사하죠. 걔가 지금 교회를 열심히 다니고 교회 안에서 교제를 하거든요. 어쨌든 뭐 날마다 기대했던 딸을 이제 하나님이 또 교회 안으로 이끄셔서 너무 감사하고, 하여튼 오늘은 너무 감사해서 그래서 제가 요즘은 하나님이 가족을 돌아보라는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그렇게 내가 최선을 다해서 우리 딸 학원에서 도와주고, 또 제가 이제 외국을 가려니까 이제 전도지도 갖고 가지만 제가 전도 용품을 많이 이렇게 만들잖아요. 이게 뭐 말씀고리도. 그러다 보니까 이거 만드는 시간이 또 걸려요. 그래서 만드는 즐거움도 있고, 그래서 지금은 하나님께서 가정을 돌아보고 이제 선교지에 갈 준비를 하라고 이제 이런 거를 이제 만들게 하시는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하죠. 하여튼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를 꼭 붙들면은 이 땅에서도 성공할 수 있고 자리 잡을 수 있고 행복할 수 있고 또 세상에 줄 수 없는 평강, 기쁨, 소망을 누리며, 지금 저장 공간이 너무 많이 꽉 차가지고 그걸 이제 공간을 삭제하라는 그런 멘트가 왔는데 그러고 난데 이게 비디오가 끊어졌습니다. 어쨌든 인생의 답은 성경에 있습니다. 나의 하나님, <clears throat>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를 꼭 붙들고 살면은 세상을 이길 수 있고 하나님 주신 축복도 받을 수 있고 주님의 그 크신 사랑으로 예수를 전하는 자로 쓰임 받습니다. 여러분 이제 내일 주일 잘 보내시고 저는 어쨌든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족을 돌아보는 시간, 또 지금 이제 엄마가 맨날 저거 가면 힘들고 어려운데 우리 딸도 막 바쁜데 도와주다는 내일만 열심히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가족을 돌아봐야 되잖아요. 그리고 선교지에 대한 준비, 예, 기도하고 그것도 전도용품 이런 거를 준비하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쨌든 지금은 사이판 갈 예정 날짜를 아직 정하지 않았습니다. 4월이나 5월 초. 그리고 이제 일본 5월 26일 30일 그 선교사님 가는 그 전도팀 합류하고 싶어요. 그래서 아직까지 환경이 안 열렸습니다. 환경이 안 열린다는 말은 물질이 조금 없어요. 이제 그것도 기도해 주시면 어쨌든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저는 올해부터 작년부터 시작했죠. 세계 선교를 위해서 나아가는 그런 응답이 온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죠. 여러분, 우리가 이제 이번에 제가 주일날 설교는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거, 예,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이제 제가 말씀을 나눌 예정이거든요. 어쨌든 우리는 하나님 말씀은 능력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말씀이 하나님이래잖아. 하나님 붙들고 사는 게 제일 복이고 말씀 붙들고 사는 게 제일 복입니다. 그 말씀대로 될 줄 믿습니다는 믿음으로 하루하루 보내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